Do you wanna run? Where is
좀 기온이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.
바람은 확실히 덜 분다.
뉴스를 봐야겠다. 오, 진짜 맛있었다.
아, 이거 나는 영상에서 봤을 때 이게 광각이 돼서 기울어지게 나온 줄 알았더니 이 자체가 이렇게 기울어지게 했구나.
Okay, so I had a ton of pictures when I was little. No, it's okay. You have one picture, right? Well, I had two that we thought were both boys, but they weren't.
There's already two skateboard parks here down.
There's already two skateboard parks here downtown.
아직 안 보셨어요. 뒤에 차 옵니다. 네, 조심. 차를 기존에 있던 렌트 값이 올라가게 되고요. 부시윅 쪽으로 많이 가서 그쪽이 또 요즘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가 가서 볼 브루클린 브릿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멋진 사진의 배경이 되는 맨하탄 브릿지. 작업 자체가 굉장히 육체노동 83이 이제 설계를 올리고 측량을 하러 브루클린으로 나가 이 3세 어떤 가족. 그래서 많은 인파들이 다리를 또 매일같이 건너고 있는데 30분 정도 남았는데요. 30분 정도는 편안하게 가시면서 아까 말씀드린 차이나타운 양옆으로 보시면서 가시면 될 겁니다. 그래서 뉴욕에 좀 오래 계셨던 분들은 차이나타운이 맛집이 있는 걸로 좀.
네, 신경 쓰지 마시고 천천히. 자, 여기 앞에가 84 Street이에요. 한 블럭 5시 반에 뵙겠습니다. 이쪽으로 쭉 오세요.
Okay, look at this
Let's go.
Please stay on the sidewalk, people.